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자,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고 있는 이혜가입니다. 살이 많이 쪄가지고 코로나 시국에 한 6kg가 갑자기 늘면서 한 3년 정도를 그냥 6kg를 거의 그냥 굳힌 채로 왔어가지고 그 살을 빨리 빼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왔고요. PT를 안 받고 헬스장 다녀봤는데 그건 절대 의지가 안 돼서 이제 안 되더라고요.
어, 음,
운동하는 방법도 모르고. 그래서 운동을 좀 배우면서 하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의지가 무조건 약해가지고 네, 좀 도와주실 분이 필요해서 왔어요.
네. 아, 친구분이랑 경쟁이 붙었다는데,
네, 맞아요. 제가 사실 더 날씬했거든요, <laughs> 원래.
네. 아, 네.
근데 친구가 되게 관리를 하다 보니까 PT를 받고 이렇게 관리하면서 40kg대를 유지하면서 되게 날씬해져가지고 같이 바디 프로필을 찍어보자 이러는데 저는 계속 정체인 거예요.
음,
그래서 경쟁 중에 있어요.
아, 뭐?
네.
그러니까 앞으로의 각오가 있으시다면 프로필을 찍어내야 되는데, 뭐 당연히 찍으실 걸로 예상은 되지만, 각오가 있으시면 어떻게 되십니까?
네. 지금 안 하면 더 나이 들고 더 시간이 가면 점점 망가질 것 같고 다시는 기회가 오지 않고 더 힘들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빨리 지금 해서 바디 프로필도 찍고 또 그게 찍고 나면 되게 자존감도 올라가고 그 뒤부터는 평생 살 안 찌는 유지어터가 될 거예요.
아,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유지어터가 되실 수 있도록 한번 잘 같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